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가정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5월달은 가정의 달이죠. 하나님이 가정에 대한 설계도를 가지고 계십니다. 인간의 뜻대로 지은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설계대로 가정을 이끌어 가야지 행복한 가정이요, 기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럼 5월달을 맞이하여서 이제 5월 이제 마지막 제유를 보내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게 되는데, 가정은 행복으로 하나가 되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을 잊지 않고 들어주십시오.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 가정이라는 것, 가족이라는 것은 하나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대 가정에는 세 가지 위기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가치관의 변화와 경제적인 변화에 따른 이혼 가정이 증가하는 거죠. 황혼 이혼, 또 결혼 초에 성격적인 이혼, 여러 가지 이혼의 이유는 많지만 어쨌든 이혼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출산 기피 현상입니다. 출산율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감소한다면 우리나라는 일본처럼 고령화 시대를 지금도 걷고 있지만 더 빠른 속도로 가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위험을 감지한 정부도 그것을 한마디로 해결해 보고자 하지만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주의 성향 등의 독신 가족의 증가입니다. 혼자 살다 보니까 고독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힘들어집니다. 이 서울보다는 연천이나 아니면 이렇게 시골에 가면 고독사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성경은 가정이 인간이 세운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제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이 있어야지 서로 도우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대 가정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성경으로 돌아갈 때 그 극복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행복한 가정, 불행한 가정, 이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안녕하신가요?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또 불행하십니까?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신 이유가 무엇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가정은 하나가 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하시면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주시죠. 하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보고 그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말, 아담은 하와를 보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다, 최고의 찬사, 사랑의 말을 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하나가 되는 그 키포인트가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와의 정체성은 분명히 알려주는 것이 바로 여자라는 말이죠. 아담은 남자요, 하와는 여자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 가족이 조금 행태가 이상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자가 여자, 남자 남자, 이것이 가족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 세상에서는 그것이 가족이 될 수 있을지언정 그것이 정말 진정한 가정의 대안은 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죄 가운데 살다 보니까 우리 눈이 막히고 모든 것이 막혀서 그것이 가족이란 형태가 어쩔 수 없이 테두리에 들어온 것이지, 정말 진정한 가정은 남자와 여자가 하나를 이루어 부부 중심의 그 가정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비죠. 각각 다른 정체성을 가진 남자와 여자인데 하나라고 한 몸이라고 하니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그것이 하나라는 말을 이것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어렴풋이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가족이라는 것은 그 하나가 되는 것이 유대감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그럼 유대감이 있어야지 가족입니다. 항상 같이 함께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유대감이 없으면 그것이 가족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 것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 있다라고 해도 아, 외롭다라는 느낄 수 있는 것은 그 사람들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그 유대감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까? 사람이 주변에 많다 할지라도 그 유대감이 없다면 공동체 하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삶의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는 요즘에 편리함이라는 유익도 있지만 비유대감, 고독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족과 함께 하는 그 시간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식사하고, 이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함께 말하고 공감하고 함께 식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또 이루어집니다. 영화를 보기도 하고 산책을 하기도 하고 여행을 하기도 하고 게임을 같이 하기도 하고 여러 공동 취미를 즐기는 등 가족과 함께 유대감을 키우는 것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대부분 그래도 식사하는 것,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여러 가지 그의 생각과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는 것이 식사인 것 같습니다.
모든 가족 구성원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어떠한 것을 공개적으로 문제도 얘기하고 공감도 하고 이해도 하고 긍정적인 피드백도 주면서 관심을 보이는 그 가족 상호 간에 그 존중과 감사가 점점점 강화됩니다. 함께 있어야지 가능하다라는 거죠. 가족 간의 유대감은 가정이 하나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가정이 있습니다. 구성원은 외할머니, 아버지, 동생, 저, 성경 사모, 서계빈 자녀가 있죠. 그러면 세 가족이나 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외할머니 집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 어머니, 동생 집도 따로 있고 우리 집이 여기 있습니다. 그럼 그러다 보니 다양한 자극을 그 자녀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생각이 아닌 여러 가지 생각을 거쳐서 최적의 생각을 만들기도 하고요. 그래야 지혜롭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고 그 지혜가 자녀에게 그 교육하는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사람을 대할 때 적절한 방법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잘 보면 외할머니하고 친하기 때문에 왕할머니죠. 이 자녀는 왕할머니라고 합니다. 친하기 때문에 어딜 가든지 할머니나 할아버지를 애들이 별로 싫어하는데 같이 함께 가서 할머니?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같이 함께 얘기하고 그것에 대해서 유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외할머니의 그 유대감이 다른 할머니도 같이 들어간다는 거죠. 사회성이 좋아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가정은 이 사회뿐만 아니라 천국을 알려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지으셨습니다. 가정은 천국의 작은 단위며 천국의 모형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연합되었다, 유대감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한 가족, 영적 가족이 되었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모두 영적인 가정인 것입니다. 그럼 천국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영원토록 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천국에 가기 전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사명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사명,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사명. 너는 내가 어떻게 죽었는지, 어떤 이유로 이 땅에 왔는지 본 자다.
그럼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자가 우리라는 것이죠. 그럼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 전도의 메시지도 있지만 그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고 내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분입니다 라고 삶으로 보여주는 것도 그것도 전도라는 것입니다. 가족이 그 안에서 하나님과 그 하나님 주신 그 유대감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쁨과 즐거움 속에 거하는 신앙생활이 전도라고 한다면 이 가정 속에서는 하나님과 그 주신 그것을 누리며 사는 것이 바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가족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말이죠. 작은 천국이 가정이라면 천국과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천국은 예수님을 믿는 구원받는 있는 사람이라면 그곳이 바로 천국이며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이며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가정도 천국이며 교회 그 속에서도 천국을 우리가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어사전에 보면 가정이란 한 가족이 생활하는 곳입니다. 터전이라는 거죠. 한 가족이. 그럼 영적인 가족이 함께 생활하는 곳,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 어디겠습니까? 우리 가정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재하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의 중심은 부부에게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려면 행복의 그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는 부부 중심의 관계가 형성되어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가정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누구와 살고 계십니까? 저는 저와 아내와 딸 한 가족이 되어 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니 자연스럽게 딸도 신앙생활을 합니다. 기도할 때 가끔 아멘, 주여 외치죠. 식사 기도할 때 어설프지만 하나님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짧게라도 예비 있는 기도하죠. 그럼 그것을 볼 때 아, 잘 컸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부모이며 또 할머니, 그 주변에 있는 가족들일 겁니다. 그럼 부모는 신앙을 물려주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가족의 중심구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천국과 가정이 다른 것은 천국은 완벽한 곳이고 기쁨이 넘치는 곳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있는 곳이라면 세상의 가정은 천국의 모습은 보이지만 기쁨과 슬픔도 즐거움도 힘듦도 공존하는 곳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생각하면서 가정을 통하여 천국을 알고 지옥을 알고 더욱더 천국을 소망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에 소망을 두는 자가 아니라 천국에 소망을 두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세상의 가정, 슬픔, 고통, 근심이 있으나 기쁨, 즐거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아는 가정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다. 기쁨과 기도와 감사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가정이 우리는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혼자가 아닌 함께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가정이라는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 우리는 공동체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돕는 존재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더불어 사는 가정이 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가정이 하나인 것은 서로 돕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 아담에게 하나님이 돕는 배필을 하와를 주셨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게 하셨죠. 현재 결혼이라는 제도는 남녀가 정식적으로 부부 관계를 맺고 있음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제도적인 것, 개인적인 것 등 약속을 통하여 정서적인, 정식적인 그 부부가 되는 길이 바로 결혼이라는 것이죠. 결혼을 하면 혈연 관계는 아니지만 한 가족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결혼은 사회 제도로 두기보다는 하나님이 직접 남녀에게 하나가 되는 길이라고 알려주는 것이죠. 더 끈끈하게 하나가 연합되었다, 하나가 되었다. 여러분들이 서로의 부족분을 채워줄 수 있는 관계가 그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럼 젓가락이 짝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 말입니다. 한 개로는 음식을 먹을 수 없죠. 남자라는 한 개, 여자라는 한 개가 딱 짝을 이루어야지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돕는 배필이라고 하니 남자의 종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상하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만드시고 그의 생기를 넣어 살아있는 영, 생명, 살아있는 사람으로 되게 하셨습니다. 서로 보완하고 채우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럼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입니다. 세상을 지으실 때 짝을 꼭 옆에 주셨죠. 사람도 마찬가지고 자신의 짝이 있다라는 거죠. 현재 결혼하지 않으셨다면 자신의 짝을 위해서 기도하는, 또 현재 결혼하셨다면 짝을 주셔서 하나가 되게 하심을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빛 기도회를 통하여 자녀의 결혼을 위해 배우자를 위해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이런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혹 결혼하여서 아직 배우자가 옆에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배우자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함께함이 항상 있다면 그걸 채우는 것도 돕는 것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짝을 주시고 그 열매인 자녀도 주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깨달아 알게 하였습니다. 자녀를 보면 어떻습니까? 부족한데 세상에 나가면 잘 살 수 있을까 걱정이 되시나요? 너무 이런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미래에 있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한 길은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길입니다. 현재 자녀가 지금 37개월인데요. 부모를 닮아가는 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한 24개월 정도 되었을 땐가? 제가 밥을 먹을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도 돌아다니니까 앉아, 앉아서 먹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누워서 먹으려고 하면 앉아, 똑바로 앉아 라고 하였죠. 그런데 소꿉놀이를 하다가 밥을 먹는 놀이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소꿉놀이니 저는 엎드려서 주는 과일과 반찬을 받아 먹는 척을 했죠. 그랬더니 딸이 하는 말, 저에게 앉아, 앉아, 똑바로 앉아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냥 소꿉놀이라 인지를 못했는데 나중에 영상을 보고는 알았지만 참 부모를 닮는구나, 서로를 닮아가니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하나가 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벤자민 웨스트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그는 미국 독립전쟁과 7년 전쟁의 전후에 역사화를 그린 신고전주의 계열의 화가이죠. 그러면 신고전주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과장과 왜곡된 바로크 양식, 좀 과장되게 그렸죠. 그 다음에 사치와 도덕성 결여된 로코코 양식, 그러니까 거진 이제 호화롭게 그린, 시민들에게 이제 외면받았습니다. 이제 혁명 정신에 대변하는 영웅이나 도덕성을 강조한 역사를 그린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 벤자민 웨스트가 하갈과 이스마엘이라는 그림을 그린 적이 있습니다. 그는 런던 로열 아카데미 오브 아츠의 왕립미술원인데요. 거기에서 2대 원장으로 있었으며 1792년부터 1805년 그리고 1806년서부터 1820년 두 번의 임기를 가졌죠.
영국 왕실로부터 기사 작위를 제안받았지만 그거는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인데 그에 관하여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벤자민 웨스트의 어린 시절에 어느 날 그의 부모님이 외출하게 되면서 여동생 셀리하고 함께 돌보며 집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심심한 아이의 눈에 무엇이 들어왔냐면 그림 물감이 들어왔습니다. 벤자민은 그림 물감을 가져다가 자기 여동생 셀리를 그리기로 하죠. 생전 처음 보는 그림이었죠. 그러니 어땠을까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림 물감을 그렸을 때 기억이 나시나요? 뭐 엎지르기도 하고 그냥 물통도 물도 엎지르기도 하고 종이도 여기저기 막 튀기도 하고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생전 처음 경험한 물감이니 어린 벤자민에게 불가항력적인 실수들이 계속 발생하였습니다. 그렇게 온 집안은 물감으로 엉망진창이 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잠시 뒤에 그의 부모님이 외출해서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집에 돌아오니 바닥이며 가구며 물감으로 엉망진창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저도 동생이랑 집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 부엌에서 달고나를 만든다고 국자를 하나씩 하나씩 태워 먹었습니다. 그 닦기가 엄청 어려운데 그 국자는 국자란 국자는 다 해가지고 설탕도 난리 난 상태에서 난장판이 되었죠. 설탕도 여기저기 그냥 해놓았습니다. 이것을 보면 부모라면 조금 위에서 올라오는 것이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벤자민의 어머니는 보자마자 동생이랑 그러니까 벤자민은 얼어붙었죠. 그런데 어머니는 뭐라고 얘기하면 오히려 벤자민에게 그린 그림에 관해 관심을 보이면 내 아들 벤자민 참 그림을 잘 그렸네. 딱 보니까 동생을 그린 것 같네. 우리 벤자민은 뿔려서 훌륭한 화가가 될 거야 라는 칭찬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도 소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은 이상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을 건데 벤자민의 어머니는 어린 벤자민이 꼭 끌어안고 머리를 쓰다듬며 볼에 키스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럼 훗날에 벤자민은 그 일을 기억할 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세계적인 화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내 어머니의 격려와 사랑의 입맞춤이었다. 서로 돕고 사랑하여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가정이라는 거죠. 이 세상 사람들은 실수하거나 무엇을 한다 할지라면 그것이 채찍으로 들어오는 것이 마땅합니다. 약육강식의 세계니까요. 그렇지만 가정이라는 곳은 약육강식이 아니라 거기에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고 하나가 되는 그 은혜가 있는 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 세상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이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그 위로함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럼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설계대로 될 때 가장 행복하여집니다. 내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설계대로, 즉 하나님의 뜻대로 가정을 꾸려 나가면 됩니다. 서로 사랑하고 도와가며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서로 허물을 덮어주고 감싸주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오산세교그빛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